나는 모두를 환영합니다. 정보 및 분석 서비스가 연락됩니다. GURU.Markets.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 미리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좋아요는 프로젝트를 전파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GURU.Markets. 이제 조직의 주요 기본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Green Dot Corp, ticker, GDOT. 이 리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 일 현재 데이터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Green Dot Corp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Bank Classic, 이백삼십삼 개 기업이 분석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 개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비디오를 일시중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구 대상 기업의 각 매개 변수를 더 주의 깊게 연구할 것을 제안합니다. Ticker 분류가 포함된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비디오를 귀하의 소셜 네트워크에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게시물과 기타 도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추가 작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Green Dot Corp 오억 사천만 달러로 평가됨. 하위 범주의 자본금은 만 사백구십억 달러입니다. Green Dot Corp 영 점 영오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하위 범주에 속하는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팔억 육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구천육백칠십억 달러입니다. Green Dot Corp 영 점 영팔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시장 점유 점유율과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Green Dot Corp 주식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 있는 것은 영 점 영오이 퍼센트입니다. 장부가치는 영 점 영팔구 퍼센트이다. 이는 시장가치의 점유율보다 칠십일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장부가치 평가. 좋다. 일 점. 연구 대상 조직의 부채는 오억 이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 대비 부채는 회사 자기자본의 육 퍼센트를 나타냅니다. 회사의 재정적 의무에 대한 점수, 매우 좋음, 이 점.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십이 점 삼으로 하위 범주보다 훨씬 나쁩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이익 지표에 대한 주가 평가. 매우 나쁨, 감점 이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회사의 매우 나쁜 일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성과를 평가합니다. 좋다, 일 점. 회사의 가격 대비 판매 비율은 영 점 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사이며 이는 하위 범주보다 칠십일 퍼센트 낮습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주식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좋다, 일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십오억 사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는 회사의 가격에 있어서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판매량과 비교하여 예상 미래 판매량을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우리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이 경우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클릭해주세요. 마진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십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포인트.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따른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일영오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백이 퍼센트 더 많은 수치이다. 이 사실은 회사의 현재 시장 가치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Green Dot Corp, 과소평가할 가능성이 가장 높음. 회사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사십오만 삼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는 구십이만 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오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일 인당 회사의 자본량 추정. 좋다, 영 점 오 점. 직원 일 인당 이익 금액은 영, 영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칠십사 점 육, 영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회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수익은 백이십팔만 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는 육십칠만 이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구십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당 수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판매 주식은 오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짧은 압착 표시입니다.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칠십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Green Dot Corp. 하위 범주의 경우 RSI 수준 십사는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회사의 증권보다 낮게 평가됩니다. Green Dot Corp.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Green Dot Corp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Green Dot Corp 마이너스 삼십팔 점 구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위 범주의 가격 역학 대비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이는 명확하게 아무것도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총점을 발표하기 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주식평가를 작성 Green Dot Corp 아래 댓글에 댓글에 남겨주신 답변은 채널을 널리 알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GURU.Markets. 전체 결과는 십 점 중 일 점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오 점입니다.
넓게 보면 시장 전반에 걸쳐요. 시장 전체의 평균 평점은 영 점 삼 점입니다. 회사의 일 점 등급에 대해 Green Dot Corp 이용 가능한 주문 테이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 의해 공개적으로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에 해당 명령이 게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증권 시세 표시기 GDOT, 정보 및 참고평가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거래를 성사시키세요. 이익은 이 점 이 퍼센트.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정보 및 추천 시스템을 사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 멋진 청중이십니다.